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서 소개하는 책인데요. 글씨를 좀 크게 하겠습니다. 제목이 Worthless, Impossible, Stupid and 어떻게 Contrarian, 반대파, 저항적인 entrepreneurs, 사업가들이 만들고 포착했는가, 아주 독특한 value를 만들어냈는지, 사람들은 가치 없고 불가능하고 어리석다고 얘기하는 것을 어떻게 그에 반대하는 사업가들이 만들어냈는지를 보겠습니다. 아, 책이 이렇고요. 여러분들은 Global Entrepreneurs, 세계적인 사업가의 새로운 클래스의 멤버입니까? 멤버가 아니라면은 beware, 조심하십시오. 이 책이 여러분들한테 그 멤버가 될 수 있도록 감동을 줄 거니까. It's a rallying call, 외치는, 외치는 자들의 부름의 소리입니다. 생각들이 한 번도 worthless하고 impossible하고 심지어는 stupid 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을 모으는 그런 외침의 소리거든요. 이들이 전부 모여서 rally, 힘을 모아서 세계에서 엄청난 일들을 벌여들일 수 있을 겁니다. 이 fascinating, 기가 막히게 read, 읽혀지는 글로벌, 어, 이때 read는 책이군요. 이 멋진 reading, 읽을 거리에서 세계적인 entrepreneurship expert, 사업가 전문가 다니엘 이젠버그가 illustrate, 확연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생활의 비즈니스 builder들의 스토리를 통해서요. 뭘 보여주냐면은 한소업체를 시작하고 어떻게 키울 수 있는 새로운 규칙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더 이상은 서구식의 실리콘밸리의 접근법에 얽매이지 않은 bound, 묶여있지 않은 바로 새로운 그룹의 enterprising doers, 사업 실행가들이죠. 묶여있지 않으니까 우리가 위에서 contrarian이라는 말을 쓴 겁니다. 반대편에서 있는 사람들이죠.
아, 실리콘밸리식의 접근 방법에 묶여있지 않는 이들이 세계적인 다양한 mix, 내일에 앞서가고 있는 기업이 될 수 있는 혼합형, 세계적인 다양한 혼합 조직들을 만들어냈습니다. Steered by 뭐뭐에 의해서 부추겨져 가지고 그가 봤던 바, 전 세계를 crossing 돌아다니는 동안 젊고 나이든 리더들과 얘기하기 위해 전 세계를 가로지르면서 그가 본 바에 의해서 steered, 감동을 받은, 자극을 받은 아이젠버그가 이 점들을, 이들의 공통점들을 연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알아낸 것은 다양한 counterintuitive, 직감에 반대되는, 즉 contrarian한 거죠. 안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를 만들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사업을 이루는 새로운 방식에 대해서 얘기해준 레슨들의 아주 풍요로움을 그가 찾은 것이에요. From Albuquerque, 뉴멕시코의 주도입니다. 거기에서 이슬라마바드에 이르기까지 파키스탄, 여러분들은 저자와 함께 여행하게 될 것이고 특이한 실용적인 insight, 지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할 수 있는 책을 읽으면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사업체들에 의해서 감동을 받게 될 것입니다. Adversity, 역경 때문에 fuel, 가속화된 사업체들, 심지어는 필연적인 것 때문에 fuel된 거예요. 위대한 이야기들, success, failure들, 이 모든 것들이 다 여기에 들어있고요. 이 서구 세계는 그들로부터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실리콘밸리의 패러다임에 묻혀있는 여러분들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뭘 하도록 감동이 될까요? 자, 이 책들, 이런 것들이 B가 되겠죠. Let be입니다. 이 책이 여러분들의 변화를 일으키는 새로운 매뉴얼이 되도록 합시다 라고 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